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차관님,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대검 형사부장 하시고 계셨죠?
그렇습니다.
심우정 총장 오늘 사의 표명했는데 소회가 어떠십니까?
총장님을 보좌했던 간부로서 총장님께서 사임하시게 된 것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는
왜 임기를 못 마치고 불명예스럽게 사의 표명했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총장님의 판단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적절하지.
뭐 본인이 말씀하시기 어렵다고 하면 형사부장으로서 김건희 명품백 무혐의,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불기소, 또 검사 후배들이 수사 과정에서 안방 조사하고 황제 조사하고 핸드폰 신분증 뺏기면서 수사하셨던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수사 과정에서 저는 그 도시명품백 사건 조사 과정에서 형사부장으로서 총장님을 보좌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러한 조사 과정은 적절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명품백 수사 제대로 했어야 되는데 제대로 못했다고 생각하시죠?
그 점에 대해서는 명품백 사건에 대한 결론에 대해서는 저희가 정말 면밀한 검토를 통해서 결론을 내렸던 점이 있어서 그 부분에
아, 면밀하게 검토하셨는데 무혐의 처분이 정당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 당시 청산금지법 관련된 제반 이슈를 충분히 검토를 했었고 사실관계와 법리에 따라서 결론을 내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고 하면 제가 개별적인 사항을 설명드리도록.
좀 궁금한 거 많습니다. 알겠습니다. 1월 26일 날 윤석열 기소 과정에서 심우정 총장이 전국 검사장 회의 개최 등으로 아주 시간 끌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 부분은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 차례.
당시 검사장 회의 개최는 총장님께서 결정하신 사항이었습니다.
네. 그 구속 취소 인용 사유에 대해서 구속기간을 일로 아닌 시간으로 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시간으로 제가 형사소송법 개정안도 제출해 놨습니다. 만약 필요하시면 전 구속기간 시간으로 변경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러면 일선에서 너무 괴롭겠죠. 고통스럽고. 그래서 이 시간으로 구속기간은 시간입니까? 일입니까?
지금 현재 대검에서도 일자로 기산하라는 업무 연락을 시달한 바 있고요. 현재로서는 일로 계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에게만 구속기간을 시간으로 하라고 지침 내렸다가 대검이 입장 바꿨잖아요. 지침을 일선 검사들에게 다음날 구속 취소되고 다음날 바로 지침 내리지 않았습니까? 일선 검사들에게 구속기간을 일로 다시 하라고.
네, 한 일주일이나 열흘 뒤에 시달됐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달까지는 그렇게 걸렸지만 그거 잘못된 결정 아닙니까?
현재 형사소송법과 기존의 관례에 따르면 현재로서는 일로 기준하는 것, 일을 기준으로 산정하는 것이 검토하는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구속기간을 시간으로 했던 법원의 직위원 판사의 판결과 대검의 입장은 잘못된 입장이었죠.
구속기간의 시간으로 계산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 김석우 차관이 그 자리에서 옹호를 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질문 드리는 겁니다.
대검의 판단은 시간으로 결정한 것에 대한 옹호가 아니라 당시 그 기준으로 구속 취소가 이루어진 것에 대한 즉시 항고가 적절했는지 여부가
알겠습니다. 3월 7일 구속 취소 인용되고 나서 즉시항고 7일간 주어졌는데 왜 즉시항고 안 하셨어요?
당시에 대검에서 즉시 항고를 제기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는 공식적인 입장을 설명드린 바로 알고 있습니다.
추가 보충 때 하겠습니다.
법무부 차관이랍시고 국회 법사위에 출석한 이진수, 아니 장관 직무대행이라는 자가 보인 행태를 보고 있자니 이게 과연 국민을 위한 공직자인가 하는 의문이 절로 드는데요. 그 입에서 나온 건 법무부의 공식 입장도 개인의 신념도 아닌 그저 검토해보겠다는 책임 회피의 앵무새 소리뿐이었습니다. 헌법 84조에 대한 해석, 현직 대통령에 대한 재판 지속 여부, 윤석열의 내란 사건 즉시항고 포기 문제, 그리고 검찰 인사까지 그 어떤 질문에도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못하는 모습은 부끄러움 이전에 분노를 부르는 수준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심각한 건 이자가 단순히 한 부처의 중간 간부가 아니라 법무부 장관 직무대행, 즉 대한민국 검찰행정의 수장 역할을 맡고 있다는 점인데요. 그런데도 입을 꾹 다문 채 국회에서 어버버 거리기만 했다는 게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질문하는 의원이 지금 대검 소속으로 나온 겁니까? 라고 따져 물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분명한데요. 몸은 법무부에 앉았지만 정신은 여전히 윤석열과 대검에 종속된 인물, 그게 바로 이진수라는 자입니다. 더구나 이진수는 단순한 무능한 관료가 아닌데요. 신임 법무부 차관으로 임명된 그는 윤석열 사단의 핵심이자 사퇴한 심우정 검찰총장의 최측근으로 분류되는 인사입니다. 이런 자를 법무부 장관 직무대행 자리에 앉힌 것부터가 문제라는 지적이 거세게 나오고 있는데요. 윤석열 체제를 청산하라는 국민의 명령을 무시하고 다시 그 사단의 인물을 요직에 배치한 것이니 당연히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윤석열 내란 사건의 즉시항고 포기 결정에도 자신의 입장을 밝히길 거부했는데요. 그건 총장이 결정한 일입니다라는 말만 반복하며 철저하게 대검의 방패막이가 되어준 모습은 그야말로 윤석열 잔당 정치검찰의 전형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자가 검찰개혁을 이끌겠다고 앉아있다는 현실인데요. 이게 검찰개혁입니까? 아닙니다. 이건 검찰 기득권의 생존 전략일 뿐인데요. 개혁이라는 이름을 걸고 있으나 속을 열어보면 여전히 윤석열의 사적 권력을 보존하려는 기류만 흐르고 있는 겁니다. 입장은 없고 책임도 없고 행동은 윤석열 그대로인 거죠. 그러면서도 대통령이 추진하는 개혁에는 버젓이 반기를 드는 모습은 국민을 기만하는 작태인데요. 이건 공직자가 아니라 정치적 흑기사에 불과합니다.
그 와중에 검찰총장이라는 자는 패싱당했다며 빤스런을 시전했는데요. 심우정 총장이 검찰 인사에서 자신이 패싱당했다며 사퇴를 선언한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 본인 자리는 지키고 싶었지만 개혁바람 앞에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는 뜻인 거죠. 국민들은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심우정은 김건희 무혐의 처분을 강행했고 윤석열 석방 당시 항고조차 포기한 자인데요. 그 과정에서 비화폰으로 김주현 당시 민정수석과 두 차례 통화했다는 정황까지 나왔고 현재 공수처에 고발된 상태입니다. 그가 남긴 건 공정한 검찰이 아니라 윤석열 사단의 최후의 방패였는데요. 정의보다 충성, 법보다 사익을 선택했던 자, 그게 바로 심우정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진행된 이번 검찰 인사는 상징적인 대전환인데요. 임은정 부장검사의 검사장 승진, 이것만으로도 국민의 갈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 내내 좌천을 반복하던 검찰개혁 상징 인물이 드디어 요직에 기용된 겁니다.
법무차관.
네.
헌법 84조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이 당선됐는데 지금 현재 법원에 재판 중인 사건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진행 중인 재판은 중단돼야 됩니까? 계속해야 됩니까? 차관의 입장은 뭡니까?
제가 참 답변드리기, 제가 지금 어제 임명, 제가 지금 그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요.
입장이 뭔 입장만 말해보세요.
제가 법무부의 입장을 정확하게 면밀하게 검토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자리에 출석해서 제 개인의 의견을 말씀드리거나 하는 적절하지
뭘 검토해야 됩니까? 이게 법률적으로 법무부 입장이든 개인 입장이든 얘기해보세요. 이걸 깊이 생각해야 됩니까? 아니, 검사 수십 년간 하신 분이 이거 생각을 해야 돼요?
그 점에 대해
여기 와서 지금 대검 소속으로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법무부 차관, 장관 직무대행 나왔잖아요. 자, 또 하나 물어볼게요. 지난번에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즉시항고 하지 않은 거 그때 참석하셨죠? 회의에. 지금 장경태 의원 질문에 대해서 대검의 공식적인 입장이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맞죠?
그 당시에 대검의 결정에 대해 맞습니다.
아니, 그 맞죠? 아니, 그게 맞죠?
네.
본인의 입장은 뭡니까? 간단히 얘기하세요. 본인의 입장은 뭐예요?
그 점에 대해서 대검 내부 회의를 통해서 검찰총장께서 결정하신 사항입니다.
본인의 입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총장 얘기하지 말고 본인의 입장을 얘기해보라면 현재 차관의 입장, 그 결정이 어떻게 잘 된 것인지 못 된 것인지 그런 평가를 하지 말고 본인의 입장을 얘기해보라는 거예요.
네.
아니, 국회의원의 질문에 대해서 공식적인 입장, 답변이 있었다. 이렇게 답하는 거 처음 봤어요. 입장 없습니까?
차관.
네.
자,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자, 오늘
박은정 의원님, 그 다음번 질의 때
아침 언론 보도에 검찰 인사 관련 보도가 났습니다. 법무부 검찰국장의 성상헌, 그다음에 중앙검사장의 정진우, 이 두 사람이 발령될 것이다. 그것도 7월 1일자, 오늘자로 발령될 거라는 기사가 났어요. 보셨습니까?
네, 기사 내용은 봤습니다.
법무부에서 이 기사 보셨고, 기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버입니까?
인사 발표 전에 어떤 내용을 지금 설명드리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오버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 점에 대해서도 인사권은 대통령의 인사권 행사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사실관계 여부에 대해서 맞다 그르다 답변 드릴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이 성상헌 검찰국장은 정말 안 됩니다. 이 친구가, 이 검사가 과거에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말이죠. 내사보고서 유출 사건으로 둔갑시켜서 수사를 한 검사이고, 또 윤석열을 지키기 위해서 말이죠. 그 서울중앙지검에서 감찰 자료 준 것을 가지고 그것이 잘못됐다 해가지고 수사를 한 친구예요. 이런 검사를 법무부의 검찰국장을 임명해서 검찰 인사와 예산을 관장시킨다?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인사를 전제로 제가 의견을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자, 법무부 장관도 임명되지 않은데 오늘 인사 발표가 났어요. 보수신문에 났다는 얘기는 말이죠. 누군가 언론에 흘린 겁니다. 옛날 윤석열 사단의 수법이 그런 거예요. 언론 흘려서 이게 여론이 안 좋으면 설득 발을 빼고 괜찮다 싶으면 설득하고 이렇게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했어요. 이 인사관리를 흘린 사람들 반드시 찾아내서 징계하십시오. 이 성상헌 절대 임명해서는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이창수 검사장
비서실장한테 전화해야지.
사표 수리했죠?
네, 수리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언제 수리된지 아십니까? 하필이면 대통령 당선된 날, 대통령 선거일 날 다 수리됐어요.
네.
국가공무원법 78조의 4조 아시죠? 아십니까? 수사 중인 사람은 사표를 수리해서는 안 됩니다. 예? 지금 특검에서, 내란 특검에서, 여러 특검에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어요. 아시죠?
네.
특검의 검사들이 특검의 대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검사들 사표 수리에 대해서는 특검에 지금 수사 대상인지 아닌지 면밀히 확인해보고 사표 수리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 윤석열 내란에 협조했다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네.
하지만 안심할 수는 없는데요. 여전히 인사명단에는 정진우, 노만석, 성상헌, 최지석 등 윤석열 사단의 잔재들이 포진해 있기 때문입니다. 검찰개혁의 칼날은 아직 뿌리까지 도달하지 못했다는 뜻인 거죠. 개혁의 완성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검찰 내부 구조와 문화, 그리고 기득권 카르텔의 해체에서 완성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국면에서 가장 뻔뻔한 얼굴을 내민 인물이 또 있는데요. 바로 국힘당 주진우 의원입니다. 법사위에서 허위사실과 왜곡을 늘어놓으며 민주당을 공격했는데요. 그 입을 통해 드러난 건 수사방해의 현장 실습 사례였습니다. 본인이 채해병 특검의 수사 대상이라는 사실을 감춘 채 인사청문회에 참여하고 표결까지 휘두르는 모습, 이게 진짜 이해충돌이고 수사방해인데요. 법 위에 군림하는 자들이 법을 논하고 범죄 피의자가 법무의 중립을 말하는 기막힌 장면인 겁니다. 지금 이 순간도 수사를 받아야 할 자가 수사를 조롱하며 법무부의 중립성을 운운하고 있으니 국민들은 기가 막힐 뿐인데요. 대통령의 변호인이 청와대에 들어갔다고요? 그게 문제입니까? 아니죠. 진짜 문제는 윤석열 정권 때 검찰총장, 중앙지검장, 검사장, 특수부장까지 죄다 사적으로 엮인 사단이 권력을 쥐고 국민을 농락했던 게 진짜 문제인 거죠. 그 시대를 끝내고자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것이고 그 개혁을 실현하겠다는 의지에 지금 국민이 응답하고 있는 건데요. 그 선택은 우연이 아니라 분노와 절망이 만든 국민의 심판이었습니다. 검찰개혁은 단순한 행정개편이 아닌데요. 이건 정의의 복원이고 민주주의의 정상화입니다. 이제 시간은 국민의 편인데요. 기득권의 시간이 끝났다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법무차관님.
네.
지금 그 언론 보도에도 나온 내용인데 이재명 대통령의 그 변호인 출신들이 민정라인에 집중 배치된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실제 보면은 이 민정라인은 인사권을 행사하는 곳인데 민정비서관, 공직기강비서관, 법무비서관, 또 민정비서관, 선임행정관 전부 다 이제 변호인 출신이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검찰 등 이제 그 수사기관의 인사권과 또 인사검증권을 이제 동시에 쥐게 되는 건데요. 전부 저는 사실은 이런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실제 지금 이해충돌이 일어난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는데 검찰의 독립성은 인사권과 좀 직결되는 측면이 있죠.
네.
네. 이게 공소유지를 만약에 법과 원칙에 따라서 계속 검사들이 수행을 했는데 인사상 불이익을 입는다면 저는 권력자에 대한 수사는 무조건 멈추게 될 것이라는 우려가 듭니다. 이것은 국민 피해로 다 직결되는 문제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인사에 대해서는 그 실력과 인품에 따라서 원칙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법무부의 주요 역할이 이제 검찰 중립성을 보장하고 검사가 그 권력에 굴하지 않고 모든 사건을 원칙대로 처리하도록 돕는 것이 저는 법무부의 주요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실제로 예를 들어서 민정라인에서 그동안 사실 변호인의 입장과 검사 입장으로 계속해서 수년간의 재판을 통해서 사실관계 공방을 하고 법리 공방을 해왔는데 거기 있는 상대 측 변호인석에 앉아 있었던 분들이 다시 민정라인에 가서 그 검사들에 대해서 개별적인 평가를 한다면 저는 공정한 평가가 되기 어렵다라고 보는데 법무부에서 그 개별 검사들에 대한 인사권을 공정하게 보장할 수 있는 무슨 보관이 있습니까?
현재 보관으로 말씀드리기까지 내용이 검토된 바도 아니고 진행된 바도 없습니다. 의원님의 말씀은 공정한 인사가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시는 취지로 이해가 됩니다만 되고 그러한 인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법무부에서도 노력할 계획입니다.
이 국정원 기조실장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김이수 기조실장 임명이 됐는데 이분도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에 있어서 변호인 출신이거든요. 그리고 실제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은 국정원에 북한에 이제 돈이 가던 문제다 보니까 국정원에 관련 정보가 있고 그 정보에 대해서 일부는 또 법원의 증거로서 현출되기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국정원 기조실장으로서 가게 되면 또다시 이해충돌 문제가 생기고 향후 공소유지와 관련해서 증거의 보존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거는 가정되는 상황을 말씀드려서 말씀하셔서 제가 좀 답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네. 공소유지에 이제 좀 더 만전을 기하라는 취지고요. 당장 저는 이게 지금 그 민정라인의 대통령 변호인단 출신이 앉으면서 당장 문제가 생긴다고 보는 것이 김만배 등 그 대장동 사건의 선고기일이 4개월 뒤로 잡혔어요. 언론 보도 보셨죠?
네, 맞습니다.
저도 재판에 많이 들어가 봤지만 4개월 뒤로 선고기일이 잡히는 것은 저는 거의 보지를 못했습니다. 재판부의 재량이라고 치고 검찰 입장에서는 어떤 공소유지에 대한 책임이 있고 적절하고 신속한 재판을 독려해야 되는 입장인데 그 사안에 대해서 의견서를 내거나 신속한 선고기일을 지정해달라는 요청을 전혀 안 하고 있어요. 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 재판이 아까 멈추지 않는다는 국민 여론이 더 높다는 거를 우리 존경하는 곽규택 의원님도 지적하셨는데 이게 개별 재판부에서 판단할 문제긴 하지만 그 재판부별로 지금 판단이 엇갈리고 있어요. 오늘 공판 준비 기일을 여는 재판부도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대통령의 재판이 무조건 현직 대통령이 되면 하던 재판도 멈춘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평등원칙에도 위배되고 어떻게 보면 국민에 있어서 특혜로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누가 보더라도 이건 압도적 다수설로 볼 수가 없고 판례나 전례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검찰은 검찰의 역할, 변호인은 변호인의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검사들이 명확한 법리가 없을 때는 항소해서 상급심의 법원을 상급심의 판단, 결국 결과적으로 대법원의 판단까지를 우리가 구해 나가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떠한 의견도 내지 않고 있는 것이 결국 이 민정라인의 대통령 변호인단 인사권의 지는 부분과 연계되지 않느냐 이런 지적을 하는 겁니다. 한번 말씀해 보시죠.
이 부분은 선고기일 진행 등 재판 진행과 관련된 사항이기 때문에 그 기존의 법원의 재판 진행을 저희가 존중해 왔던 차원에서 대응을 해왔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의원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내용은 저희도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법무차관님. 오늘 야당 쪽에서 주장하시는 것을 보면은 검찰의 인사를 하는 기관인 민정수석, 민정라인, 원래 법상으로는 검찰 인사는 여기 법무부 장관이 제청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민정라인이 공식적이고 정식적인 합법적인 검찰 인사를 하는지는 저는 의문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렇게 문제 제기를 하셨으니 그렇게 장악을 하고 검찰 인사를 마음대로 주무를 것이다 라는 우려를 얘기하시면서 그러면서 권력형 비리 이런 것들 수사 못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 어떨까요? 그 말이 만약에 맞다라고 하면 검찰 인사를 대통령을 정점으로 하는 이 정부에서 검찰 인사를 장악하고 검찰이 수사권, 기소권 다 가지고 있으니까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잡아다 수사하고 기소하고 우리 편은 다 봐주고, 이게 윤석열 정권에서 했던 거지 않습니까? 자, 이런 것들이 정권의 기득권이에요. 정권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최고의 좋은 수단입니다. 그거 지금 수사기소 분리하면 그거 내려놓겠다는 것이에요. 정권의 기득권을 내려놓겠다는데 왜 야당이 반대합니까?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이건. 그 관점에서 바라보셔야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뭐 이해충돌 얘기도 잠깐 나온 것 같더라고요. 대통령의 인사에 대해서 이해충돌 문제 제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셨던 것 같은데 잘 보십시오. 채해병, 순직 채해병 사건에서 수사 대상이 돼야 될 현직 국회의원이 인사청문회 그리고 토론에 참여하고 표결까지 참여하는 것, 그것이 이해충돌 아닙니까? 자기가 수사 대상인데 자기를 수사하는 특검에 대해서 반대하고 표결하고 토론하고 이런 것이 인사 이해충돌 아니냐는 것이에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제가 지금 답변 드리기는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답변 못 하시더라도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기준을 잘 세우셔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조금 더 볼까요? 지금 국정기획위원회에서 검찰이 보고를 하다가 중단됐다라는 뉴스는 보셔서 아실 겁니다. 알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네.
검찰이 검찰의 권한을 강화하는 쪽으로 지금 보고를 해서 현 대통령의 공약과 배치된다. 그래서 보고가 중단된 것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수사 기소 분리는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이었고 이 정부에서 가장 핵심 개혁 과제입니다. 그런데 행정공무원에 불과한 검사들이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 뒤집어 놓겠다, 이렇게 보고하는 것이 타당합니까? 지난 대선은 그럼 왜 치른 겁니까? 대선에서 국민들은 수사기소 분리해라 라고 표를 준 것인데 일개 행정공무원들이 국민의 선택을 불복하는 것, 대선 불복 아닙니까? 거기에 대한 명확한 입장 말씀해 보십시오.
지금 검찰에서도 지금 여러 가지 제도 변혁 이전에 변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하게 잘 전달하고 국정기획위원회 제대로 보고하게 하십시오.